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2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8절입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다 같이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시고 그리고 성전에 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셨어요. 성전에서 저 짐승들 팔고 돈 바꾸고 뒤집어 엎으시고 성전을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이다 선포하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하루 일정을 마치시고 잠은 베다니에 가셔서 주무셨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가셔서 거기 뭐 비싼 호텔, 왕이 있는 왕궁, 뭐 대제사장이 머무는 뭐 공관 그런 곳을 가신 것이 아니라 주무실 때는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베다니라고 하는 그런 가난한 빈민촌에 가셔서 그 잠을 주무셨다 그런 얘기예요. 그게 가난한 동네에 가서 주무셨으니까 잠자리가 편안했겠습니까? 잠자리가 뭐 안락하고 포근하고 그러겠어요? 예, 가난한 아마 그게 나사로의 집일지도 모르겠죠. 베다니에 나사로가 살았고 나사로를 친구라고 그랬으니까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그 나사로를 살려주시기도 했거든요.
어쨌든 뭐 어디서 주무셨는지는 모르지만은 예수님께서 하룻밤 주무시고 그 다음날에는 다음날 아침에 아침 식사도 못 하시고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가난한 동네에는요, 아침을 거의 먹지 않습니다. 예. 저는 그 가난한 강원도 시골에서 살 때에 어린 시절에 초등학교, 국민학교죠. 그 학교를 가면은요, 그 학교 올 때에 아침밥을 먹지 못하고 그냥 <clears throat> 가방만 들고 책보따리지, 가방도 없고 그때는 뭐 책보라고 그래서 뭐 그냥 <clears throat> 둘둘 말아서 등에 지끈 붙들어 매가지고 그렇게 학교를 다녔어요. 아침에 굶고 학교 오면은 그저 뭐 <clears throat> 그때는요, 그 미국에서 그 옥수수 가루를 줬어요. 그게 가끔 이것도 뭐 맨날 학교가 삶아주는 게 아니고 가끔 옥수수 죽을 주기도 했어요. 옥수수 죽. 옥수수 죽을 먹는 날에는 그냥 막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또 우유를 주는데 우유를 마시는 우유를 주는 게 아니라 가끔 그 딱딱한 돌덩어리처럼 그 고체로 만든 그 우유를 줍니다. 그 우유를 깨물어서 먹으면 얼마나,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었는지 몰라요. 그렇게 해서 그 정말 어렵고 가난한 그런 시절을 보냈는데 예수님께서도 베다니에서 주무시고 그리고 아침 식사도 못 하시고 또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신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감람산 언덕을 올라가다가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아주 무성하게 잎사귀가 아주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있더라는 거죠. 그 무화과 나무를 보니까 무화과 나무에는 뭐가 열려요? 무화과가 열리거든. 무화과. 예, 무화과. 그래서 무화과가 있는가? 예수님께서 무화과를 열매를 드시려고 무화과 열매를 찾았는데 무화과 열매가 없더라는 거예요. 무화과 열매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 열매를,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다. 열매 맺지 못하고 잎사귀만 무성한 그런 그 무화과 나무는 그게 뭐 사실은 그 쓸모가 없는 나무죠. 쓸모가 없는 나무죠. 그 저주하셔서 그게 이제 말라 죽었다고 하는 그런 이제 말씀이거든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19절에 보면은요, 19절 우리 한번 읽어보시죠. 19절입니다. 19절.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아멘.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으므로 주님께서 저주하셨다 하는 그랬는데, 이것은 대단히 의미 깊은 그런 말씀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 무화과 나무는 그 어떤 나무냐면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거든요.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나라. 이 나라가 하나님께 이를테면은 기쁨이 되고, 이 구약에 보면은 이스라엘 나라를 제사장 나라라고 했어요. 제사장 나라라고 했는데 이 이스라엘 나라가 열매가 없으니까 결국은 저주를 받았다, 그런 말씀이거든요. 이 이스라엘은 어떤 민족이냐 하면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나라입니다. 죽인 민족이에요. 못 박아라, 못 박아라. 그래서 저주를 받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을 침략해가지고 그 예루살렘을 완전히 그냥 다 짓밟았습니다. 예, 짓밟고 성전도 다 그냥 다 부셔뜨리고 하여튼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 그러한 그 멸망을 당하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서 유리 방황하는 그런 민족이 되고 말았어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2000년 동안 나라 없는 민족으로 이곳저곳 전 세계에서 두루두루 방황하는 그런 민족이 되었는데, 자, 그런데 보세요. 자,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언제 독립을 했느냐 하면은 1948년 5월 14일에 독립국가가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1945년 8월 15일에 해방이 되고 우리나라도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그런 정식, 전에는 뭐 이씨 조선이잖아요. 조선. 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그 민주 공화 국가로 출범한 것은 1948년 8월 15일이에요. 1948년 8월 15일이 광복절이면서 우리나라가 말하자면 대한민국 배로 말하면은 대한민국 호라고 하는 배가 이를테면 출항한 시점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도 역시 1948년 5월 14일에 이 독립국가로다가 나라가 되었는데, 자 보세요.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34절을 보면은요, 자 성경에 나오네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무화과 나무 비유. 무화과 나무 비유란 말이에요. 무화과 나무가 이스라엘이라고 그랬죠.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예수님은 다시 재림하신다고 했거든요. 예수님은 다시 2000년 전에는 초림하셨어요. 처음 오셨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보세요. 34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아멘. 이스라엘에서는요, 한 세대를 50년으로 잡아요. 50년으로. 그런데 1948년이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독립한 지가 얼마가 돼요? 2025년이니까 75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대가 지금 훨씬 지났죠. 그러니까 어쨌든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라고 말은 못하지만 우리가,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 다시 오신다는 재림이 임박한 것을 오늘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아멘. 오늘 우리들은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그냥 <clears throat> 보편적인 나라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역사의 시계다, 그렇게 보면 돼요. 오늘 이 BC와 AD의 기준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민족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베들레헴 땅에 출생하신 이후 역사가, 그리스도 이전과 before Christ, 그리고 예수님 이후의 AD의 역사가 이제 그 시점이 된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정말 깨어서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성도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없어서 저주를 받았어요. 저주를 받아서 2000년 동안 유리방황하는 민족이 됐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반면에 또 이 무화과 나무는요, 오늘 우리 그 주님을 믿는 성도들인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단순한 그냥 뭐 한 그냥 그 나무 트리, 뭐 밤나무나 무슨 감나무나 무슨 이런 나무 정도가 아니라 이 무화과 나무의 영적인 의미는 오늘 우리가 무화과 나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오늘 우리들도 잎사귀는 무성하고 뭐 목사다, 뭐 무슨 장로다, 뭐 권사다, 무슨 집사다, 이름은 있어, 이름은 있어. 이름은 있고 잎사귀는 무성하지만은 열매가 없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게 된다고 하면은 주님의 저주를 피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오늘 그 경고로 받아들이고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은요, 믿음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성령의 열매가 있어야 되고요. 봉사와 헌신의 열매도 있어야 되고, 순종의 열매도 있어야 되고, 영원 구원의 열매도 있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에 보면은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들도 열매를 맺는 그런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주님의 교회거든요. 얼마 전에 지난주에도 오셨던 선교사님께서 케냐에서 선교를 하는데 그 선교사의 이를테면 목표가 뭐냐면요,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교회 세우고. 여러분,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의 교회. 예? 주님의 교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오늘 우리들은요, 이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의 그 자리를 주신 거예요. 아멘. 우리가 직장에 가면은 직장에서 우리 김 권사님께서도 KBS를 위해서 36년간 정말 올인하신 거예요. 젊음을 다 바쳤어요. 아침 일찍 출근해가지고 저녁 퇴근까지, 어떤 때는 뭐 밤에도 잠 못 자면서 이 KBS를 위해서 일을 하셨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그건 세상의 직장이고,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 정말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를 오늘 우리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정말 충성할 수 있는 그런 그 터전으로 주셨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 성도들은 이 주님의 교회를 섬기시고, 아멘.
큰 교회만 섬기는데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작은 교회, 이름 없는 교회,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특별히 그 연약하고 힘없는 그런 그 사람들을 돌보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들은 성품의 열매, 인격의 열매도 맺어야 되겠지만은 오늘 우리들은 헌신과 충성과 봉사의 열매, 특별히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영혼 구원의 열매를 가장 기뻐하시거든요. 이 한 영혼의 가치는 온 세상보다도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여기 20절과 22절을 우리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너희가 믿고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기 제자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가 이렇게 말라, 그러니까 즉각 말라 죽은 거죠. 무화과 나무한테 그 주님의 저주가 금방 임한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이 생겨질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그 질문하고 반문하는 제자들에게 주님은요 어떻게 답변을 하십니까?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믿음. 여러분, 오늘 정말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요 예수님께서 이 믿음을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그랬어요. 아멘. 믿음이 뭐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예. 믿음은요, 여러분 무슨 우리들은 무슨 뭔가 어떤 일이 눈으로 보여지는 거 그런 것만 중요하게 생각해요. 눈으로 보여지는 거, 또 귀로 들려지는 거, 손으로 만져지는 거, 이런 현상, 이런 환경, 상황, 이런 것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현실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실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그러나 증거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요, 눈에는 보이지 않고 귀로는 안 들리고 손으로는 느껴지지 않아도 여러분 이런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믿음을, 믿음의 세계를, 믿음의 그 자리를 굳게 붙잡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가 뭐를 해야 되냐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말씀하시면서 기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 믿고 22절에 있는 말씀이죠. 믿고 너희가 믿고 기도하는 것은 받은 줄로 알아라. 아멘. 예, 받은 줄로 알아라. 히브리서 10장 38절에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는데, 자, 이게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아주 놀라운 말씀이죠. 오늘 특별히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한 지 508주년 기념주일인데, 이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정신은 그게 세 가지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돈을 버는 것도요, 돈 많이 벌어서 뭐를 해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돼. 기쁨이 돼야 돼. 내가 몸이 건강해서 요즘에 운동 열심히 합니다. 뭐 사람들이 워킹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뭐 별별 뭐 수영도 하고 뭐 하는데, 그게 몸이 건강해서 뭘 어쩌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몸이 건강해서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 최고의 인생의 가치 있는 그 본분이다, 그런 말씀인 거예요. 아멘. 예. 그 다음에 이 마틴 루터는 뭐냐면 오직 말씀, 오직 성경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무슨 교황의 권위가 아니고, 황제의 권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 그것을 우리가 캐치하고 깨닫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인간의 뜻을 따라서가 아니에요. 내 정욕을 따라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것이다. 그 다음에 마틴 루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또 중요한 것은 뭐냐, 오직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 행위가 아니고 오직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마틴 루터의 위대한 그러한 정신인데, 그 당시에 로마 카톨릭의 권세는요 어마어마했습니다. 어마어마했어요. 예. 그 왕 제후들도 로마 교황이 어느 나라의 왕으로 임명하노라 하면은 그게 왕이야. 그게 나폴레옹 같은 경우는요, 로마 그 저기 교황을 이렇게 오셔서 자기에게 황제의 그 대관식을 이제 씌워달라고 했는데, 이 나폴레옹은 무슨 짓을 했냐면은 교황을 데려다 놓고서 지가 제 머리에 그 왕관을 얹은 사람이 나폴레옹입니다. 예, 나폴레옹이 말이죠. 그러니까 교황의 권위도 그냥 깔아부신 그 깔본 사람이 나폴레옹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어쨌든 이 마틴 루터가 그 비텐베르크 교회의 앞에 95개 반박문을 써붙였는데, 마틴 루터의 정신은 어쨌든 오직 성경, 오직 성경. 그 당시에 교황의 권위, 그리고 이 교회의 전통, 그리고 공의회, 무슨 회의에서 뭐 의결이 했다든지 그게 중요한 것으로 했는데, 그러나 모든 그러한 그 권위는 오직 성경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오직 믿음, 솔라 피데, 예? 오직 행위가 아니고, 뭐 그 당시에는요, 죄 지은 사람들이 면죄부를 사면은요, 면죄부가 뭐냐면은요, 로마에 가면은 그 베드로 대성당이 있어요. 베드로 대성당을 짓는데 엄청난 돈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돈이 부족해, 건축비가. 그러니까는 그 테첼이라고 하는 신부가 면죄부를 파는 겁니다. 이건 뭐 얼마짜리, 얼마짜리. 예. 그러면은 그 면죄부를 돈을 주고 사면은 이를테면 죄사함을 받는다. 그럼 면죄부를 팔고 뭐 하여튼, 예, 그런 그 별짓을 다 하는데, 예, 거기에 대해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길은 오직 믿음이다. 오직 믿음. 행위가 아니고 내가 무엇을 하고 뭐 선한 일을 하고 뭐 헌금을 많이 하고 막 헌금 많이 하는 거 아름다운 일이죠. 믿음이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쨌든 이 오직 믿음으로 믿음이 가장 고귀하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요. 그 다음에 마틴 루터는 세 번째로 양심의 자유를 얘기를 했는데, 우리 인간의 양심, 양심의 자유. 인간의 양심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매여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구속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이 마틴 루터의 개혁 정신이다, 그런 얘기예요. 아멘. 그래서 그 1521년 그 보름스 국회의회에서 루터를 불렀어요. 불러서 교황 앞에, 황제 앞에 네가 주장했던 그 반박문 95개 조의 주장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고 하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철회하면은 이제 용서해 주겠다, 뭐 파문을 면하게 하겠다, 뭐 그런 죽음을 면하게 해주겠다, 그런 거죠. 예, 그때에 이 마틴 루터가 그 보름스 국회에서 한 그런 유명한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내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철회할 수 없고 철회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이게 유명한 마틴 루터의 고백이고 선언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마틴 루터는 굴복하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 성도들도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정말 굴복하지 않는, 포기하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불의를 위해서 정말 분연히 일어섰던 마틴 루터처럼 오늘 우리들은 잘못된 모든 관행을 정말 새롭게 하는 믿음의 역사를 이루고, 또 그 역사에 정말 그 시련이 있어도 기도하면서 감당하고 승리했던 마틴 루터처럼, 마틴 루터가 그래서 유명한 그 찬송가 있지 않습니까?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주님이 방패가 되시고 병기 되신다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들도 정말 믿음으로 살면서 주님은 열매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정말 열매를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508주년 종교개혁 주일을 맞이하여 이제 그 당대의 그 부패한 로만 가톨릭을 향해서 이제 분연히 정말 오직 성경이다, 오직 믿음이다, 이제 정말 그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위대한 그런 기치를 높이 들었던 루터처럼 굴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교회를 새롭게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믿음으로 정말 기도하면서 새롭게 할 뿐만이 아니라 오늘 열매를 찾으시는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우리 교회와 성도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